그래서 2022년도 홈트리오의 목조주택 기준 단가는 네, 이 주택시장이 솔직히 이 건축비에 대해서 되게 좀 많이 감추는 편이죠. 업무적 기밀, 뭐 영업적 기밀 이런 단어를 쓰면서 건축 단가를 잘 공개하지 않는데, 저희 회사는 유일하게 아마 건축 단가 원단위로 다 모든 주택에 대한 단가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이유가 어차피 여러분들이 똑같은 자재와 똑같은 설계를 한다라고 하면은 가격은 똑같아요. 네, 뭐 마진율의 차이, 뭐 1, 2% 차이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 발품을 판다고 해서 뭐 몇천만 원이 줄어든다 그런 시장은 아닙니다. 법규적으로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또 협회나 장비 이런 것들도요, 단가가 다 정해져 있어요. 인건비조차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다라고 봅니다. 저희가 어느 순간 주택업계에서 기준이 된 것 같아요. 저희가 발표하는 금액이 그 해에 그 시장의 단가로 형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보다 비싸냐 안 비싸냐로 이미 뭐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이제 2022년 목조주택 단가를 발표하는데 기존 스펙이나 단가랑 좀 다르게 일단 단열 블라인드나 그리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맞춤형 가구를 일부를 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2021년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평당 600이라는 기준 단가로 해서 스타트를 했었는데, 2022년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옵션이 추가되면서 평당 700, 부가세 포함 평당 700이라는 단가로 목조주택이 이제 시작이 되어지고요. 나머지 콘크리트나 이런 것들은 거의 평당 850부터 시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콘크리트는 스펙 계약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 콘크리트 이제 물량 계산이 되어지는 거고요. 목조 같은 경우에는 뼈대나 이제 골조 자체에 대해서는 거의 정해진 기준이 있다 보니까 그에 맞춰서 진행이 되고, 인테리어도 저희가 아파트보다 살짝 높게 놨어요. 인테리어 특별하게 내가 뭐 큰 추가를 해서 막 수입산을 쓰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이번에 잡은 기준 단가인 평당 700 정도에서 한 750 정도에 마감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매년 매년 저희 기준 단가를 발표하는 이유는 너무 막 싸게 또 너무 비싸게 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기준을 잡아드려야 이게 맞다 틀렸다를 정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견적을 받을 때는 저희 기준 단가로 해서 비싸냐 싸냐, 이 제품이 좋냐 안 좋냐를 판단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 홈트리오의 목조주택 기준 단가는 평당 700부터 시작입니다. 예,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고요. 그리고 블라인드나 단열 블라인드나 일부 평당 한 50만원 정도의 가구 비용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2년도 솔직히 이미 계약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만일 저희한테 의뢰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일찍 저희한테 찾아오셔가지고 한번 상담을 하셔야 되고요. 모든 상담을 다 계약할 수 없습니다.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분야 또 부분만 계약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인터넷에만 찾아보지 마시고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한번 방문하셔서 꼭 상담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